자, 보세요. 네. 네. 요 정도 기울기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. 바로 밀지 마시고 그냥 톡 끌어서 기다리다가 이런 식으로 쳐주는 게 더 유리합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밀기만 해볼게요. 이렇게 싹 밀어서 이렇게 쑥 이렇게 밀어서 또 내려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네, 편하게 내려갈 수 있어요. 치게 되면 쏙 나와요. 기다렸다가 이런 식으로. 두꺼우면, 예, 두껍거나 이렇게 좀 정확하게 때리지 못하면 키스가 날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